안녕하세요, 하씨입니다. 이번 영상은 콕스에서 나온 어딘지 모르게 애매한 키보드인 CV108 우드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죠. 우선 이번 영상은 혹여나 이 키보드를 만족하며 쓰시는 분들께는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왜냐하면 저는 좀 많이 별로거든요. 각설하고 좀 더 말해보면 우선 저는 이걸 5만원 정도 주고 샀어요. 역시나 판매량이 좀 저조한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영상을 촬영하는 6월 기준으로 35,000원까지 떨어져 있어요. 외관부터 살펴보면 좀 특이하죠. 이름에서도 강조를 했듯 나무 프레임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인데 당연히 나무는 아니고 플라스틱 하우징이에요. LED 기능은 단일 화이트인데 상당히 밝고 프레임과 어울리게 깔끔해요. 의외로 기능도 좀 많은 편이고요. 골드 플레이팅, 노이즈 필터, 심지어 패브릭 타입의 케이블을 가지고 있고요. 체리식 stabilizer에 이중 사출 키캡을 쓰고 있어요. 스탠드는 2단으로 들어가 있는데 요즘 좀 신경을 썼다 하는 키보드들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방수방진 등급은 IP68 등급이고 제가 항상 중요시 보는 인디케이터의 기능도 아주 직관적이고 깔끔하게 잘 표현이 되고 있어요. 키보드의 기본 컨셉은 광축 키보드와 거의 동일해요. 평소에 이어지고 있는 빛이 키를 누르게 되면서 끊기게 되면 키가 입력이 되는 방식이죠. 그래서 잔고장에 많이 강하고 키들이 개별적으로 분리가 되기 때문에 교체에도 용이하죠. 이 정도면 3만원이 아니라 5만원짜리 키보드라고 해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문제는 지금부터죠. 일단 V축이라는 축이 들어가 있는데 정확히는 V optical switch라고 부르고 있어요. 청축, 적축, 갈축을 그대로 표현을 하고 있다고는 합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건 청축이고요. 초기 광축들의 구조들보다는 다소 견고하고 복잡해 보이는 구조인데 이런 구조들 때문인지 스프링 소리를 제대로 잘 못 잡아요. 하나하나 빼서 눌러보면은 그냥 청축 자체의 클릭감과 소리가 나는데 하우징과 결합이 되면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얘 자체의 흡음재 처리가 제대로 안 돼 있는 건지 단순히 울림이 심한 건지 뭔지 아주 불쾌한 스프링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건 감, 타건 음 이런 건 차치하고서라도 이 소리에 신경이 몰두하게 되면서 사용 만족도가 매우 떨어지게 돼요. 저는 stabilizer의 스프링 소리도 그렇게까지 예민하게 받아들이지는 않는데 stabilizer는 물론이고 개별적인 키 하나하나에서 이런 소리들이 나기 시작해요. 사실 B키 타입이 아닌 키보드가 갖고 있는 전형적인 문제긴 한데 얘는 너무 심한 편이에요. 심지어 이건 제가 받은 물건이 좀 이런 것 같긴 한데 특정 키를 누르면 아예 키가 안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마 이건 마감의 문제인 것 같긴 한데 보이는 것처럼 흠집이 난 수준이면 저는 그냥 넘어가요. 근데 이건 좀 제 기준으로 5만원짜리 키보드가 이 정도의 퀄리티가 나온다는 건 솔직히 이해가 안 돼요. 심지어 다른 부가적인 기능들이 기본 이상하는 옵션으로 세팅을 해놓고 제일 중요한 키축에 대한 게 너무나 엉망이에요. 다른 걸로 예를 들면 축구를 하려고 축구화, 트레이닝복, 머리띠 등등 기본 장비는 다 샀는데 정작 10분도 못 뛰는 체력을 가지고 있는 거랑 비슷한 거죠. 사실 이거는 더 타이트하게 본다면 유통업체에 대한 문제이긴 하겠지만 키보드를 받은 시점부터 이게 뭐지 했던 게 미개봉이 아니라 미리 개봉 상품이라고 하죠. 이미 실은 뜯어진 흔적이 남아 있었고 심지어 키보드의 포장 상태도 엉망이었어요. 얼마 전 저희 채널에 업로드했었던 3만원짜리 그 필립스 키보드보다 나은 부분이 단 한 개도 없는 거죠. 이 정도 말씀드렸으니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5만원을 주고 이걸 사느니 그냥 안 사는 게 낫다. 하지만 3만원 정도면 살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안 사요. 이건 좀 더 격하게 얘기하면 스님도 욕하고 갈 퀄리티예요. 다시 한번 이 소리를 들으면 더욱더 결심이 서겠죠. 사실 여러 콕스 키보드를 리뷰하고 사용했지만 그 중에서도 진짜 압도적으로 최악이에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재밌는 영상과 제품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끝.